말할 수가 없어. 널 붙잡을 수가 없어. 떨리던 입술을 참았던 눈물을 보고도 모른 척해야 해요. 날 안아줘. 오늘 밤이 지나면 네가 없을 것 같아 슬퍼져. 빛나 지금 이 순간이 영원하길. Always waiting for you. Always I wait for you. 아무런 기약 없이 흰 찾고 있어. 내가 서 있는 1년정거장 세상이 우리 질투했다고 생각해. 1년정거장 이곳에서 넌 느낄 수 있어. 그대가 없는 텅 빈 정거장. 나중에 우리 다시 만나길 기도해. 1년정거장 이곳에 너는 꿈꿀 수 있어. 아니 아니 아니라고 단 한 번만이라도 그저저 지지라고 다다다 사랑하고 우리 만남 저보다 헛거리 듯한 긴긴 뻔뻔히 너와 내 사이 현실 덩굴 현실서 무너정글이 널 지켜주고 싶어. 뭐 그럴 힘이 없어. 나 내 자신이 싫어. 긴 기다림에 지쳐 오늘 있더라고. 서로의 마음을 지만 이런 헤어짐이 아니 헤어지자고 내키신 거 너무나 놀랐어. 그날이 올지 정말 몰랐어. 이기적인 자만심 때문에 너의 소중함을 잘 몰랐어. 306 다시 1번 버스 너를 기다리던 너라는 버스. 너는 날 좋아나 미소 지으며 내 품에 다가와서.